옛날 진해 웅천 바닷가에 사는 이생훈의 외동딸이 창원 안민동에 사는 김찬봉댁 아들에게 시집을 갔는데 얼씨구 혼례식이 한창 진행되고 있네요.
이렇게 혼례를 올리고 첫날 밤을 맞이했는데 신부의 가슴이 콩닥콩닥 마치 하늘을 날아갈 것만 같습니다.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어둥둥 네가 내 사랑이지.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우리 둘이 사랑 타가 생사가 아니 있어. 한 번 아차 죽어지면 너의 혼은 꽃이 되고 나의 녹은 나비 되어 예사말을 춘풍시오. 내 꽃송이를 내가 너 부활개를 쩍벌리고 너를 춤추거든 네가 나로기만 기둘려라. 둥둥 내 사랑, 어둥둥 내 사랑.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망고 모르라 앞태를 보자. 너와 나와 유정하니건 지약이다 정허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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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설마 둥둥 사랑이야. 동정칠백월의 주에 우상같이 높은 사랑 유유나이기와 정간에 꽃과 같이 고운 사랑 쓰름반 초생 딸이 방실 방실 웃는 사랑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아무리 바쁘도 중채아래밤 저에서래를 오지 말고 연저의 밤 같이 본자하기 이대로 늙지 말게 허여다오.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둥둥 내 사랑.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흘러 새색시가 시집와서 처음으로 추석 명절을 맞이한 날, 김참봉댁이 동네 사람들을 모시고 한바탕 추석 잔치를 벌였습니다. 인심 좋고 마음씨 좋은 김참봉 영감. 김참봉 영감의 앞마당엔 둥근 보름달이 쏟아져 내리고 밤이 깊어갈수록 잔치 분위기는 무르익어 가는데,
천하대장 새신랑이 천하의 한가위를 맞이하여 잔치판을 벌였구나. 백년가약 맺은 뜰에 보름달이 둥실 떴네. 온동네가 하나 되어 웃음꽃이 만발하네. 남편 내 조부모 효도 웅천댁이 으뜸일세. 아내 사랑 중요 충절 대장부가 따로 전생연분 따로 있나. 이만하면 그만이지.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와 둥둥 내 사랑아.
그렇게 잔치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어갈수록 새색시의 마음은 안민고개 너머 웅천 바닷가에 살고 있는 친정 부모님 생각뿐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을 향한 그립고 보고픈 정을 참을 수 없던 새색시가 잔치마당을 벗어나 안민고개를 오르기 시작했는데 고귀한 달빛이 새색시의 발걸음을 비춰주었습니다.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우리 오매 보고 지고 자식 사랑 고운 정에 스무 해를 쏟은 정성 오늘 같은 한가위에 부모 사랑 사무치네. 고맙고도 그리운 정 달빛 타고 흐르는 밤 사무치는 그리움에 애간장이 다 녹는다.
멀리 웅천 바다에선 잔잔한 파도 소리가 들려오고.
그렇게 안민고개 산마루에서 하얗게 밤을 새운 새색시는 새벽 여명이 밝아올 무렵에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뿔싸. 그제서야 제정신을 차린 새색시가 신랑과 시부모님이 기다리는 시가댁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시각 시댁인 김참봉댁에선 야밤중에 갑자기 사라져버린 새색시의 행방을 몰라서 밤새도록 초비상이 걸려 있었습니다.
야밤 행사 웬 말이냐 기별 없이 사라지니 내가 반장이 누가 두나. 배달토록 고운 효심 어디 두고 이제 오나. 한민국의 험산 줄려 어디라고 넘나들며 산짐승과 외놈들이 두렵지도 않았더냐. 휘영창 달 밝은 밤 추석 잔치 한창일 때 안민고개 넘고 넘어 산마루에 걸터 앉아 웅천 바다 바라보며 양친 부모 그리다가 사무치는 그리움에 하얀 밤을 지샌내다. 무엇이기? 무엇이기라고? 친정 부모님이 그리워 안민고개 정상에 올랐다고? 아이고 아이고 며느라가 내 생각이 잘 봤구나. 그 누가 막을 손가 낳은 정의 기른 정을 어느 누가 막을 손가 하늘 같은 부모 사랑. 이제부터 한가위엔 양가 집안 상봉하세.
안민마루 한복판서 잔치마다 버려보세. 소고 지고 춤추면서 소통 화합 타지 마세.
아이고, 김찬봉 어르신의 통큰 사랑이 콧등을 시큰하게 하네요. 친정 부모가 그리워서 안민마루를 찾아간 새색시의 마음을 따뜻이 어루만져 주시는 속 깊은 사랑. 바로 이날을 계기로 매년 한가위 셋째 날에는 양가 집안이 안민마루에 모여 잔치를 벌렸다지 않습니까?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안민고개 찾아가자. 금지 오겸 낳은 자식 안민고개 기다린다. 사돈집안 기다린다. 안민고개 어서 가자. 산의 진미 가득 담아 안민고개 찾아가세. 시집 떠난 우리 이야기 이런 상봉 꿈이 이런가. 이리 오너라 내 아가야. 어디 보자 우라가야. 안민고개 만날 축제 길이 길이 보전하여 진해 성산 사돈지간 천년만년 살고 지고 천년만년 살고 지고.
그런 까닭에 안민고개 만날제는 진해구와 성산구가 화합과 번영을 다지는 화목축제라고 하지요.
오늘 같은 좋은 날에 안민고개 올라가세.
바로 오늘이 그런 만날제로서 성산구와 진해구의 신랑 신부 양가가 안민고개 정상에서 만나 서로 손에 손을 맞잡고
안민고개 양갈래로 진해 성산 놓였음대
객이나 칭칭나네.
행복한 내일을 꿈꾸는 날입니다.
온 동네가 출렁이고
객이나 칭칭나네.
온 동네가 신명나네.
객이나 칭칭나네.
쾌지나 징징나네.
객이나 칭칭나네.
쾌지나 징징나네.
객이나 칭칭나네.
쾌지나 징징나네. 안민고개 올라서면
객이나 칭칭나네.
호롱달빛 찬란하네.
객이나 칭칭나네.
아름다운 이동산에
객이나 칭칭나네.
몇만 년 살고 지고
객이나 칭칭나네.
진해 성산 번님네들
객이나 칭칭나네.
사돈지간 화목하세.
객이나 칭칭나네.
여기 오신 여러분들 행복하고 행복하세.
객이나 칭칭나네.
쾌지나 징징나네.
객이나 칭칭나네.
쾌지나 징징나네.